존경하고 사랑하는 강동구민 여러분, 조동탁 의장님과 김남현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수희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지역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일동, 상일 일, 이동, 고덕 이동을 지역구로 하는 원창희 의원입니다. 어제는 제육십팔 회 현충일이었습니다. 올해는 국가보훈처가 국가보훈부로 격상되는 원년으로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강동구는 타 자치구 대비 국가유공자와 유가족분들이 많이 거주하고 계시는데요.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 번영을 위해 헌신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일주일 전에 발생한 서울시 경계경보 오발령 사태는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선현들의 숭고한 희생을 수포로 만든 저급한 행정 실수이자 오히려 국가 안보 불안을 초래한 사태였습니다. 당시 긴박했던 상황에 대해 추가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만 저 역시도 새벽에 아내와 아이를 깨워 지하주차장으로 대피한 한 주민으로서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될 지탄받아야 할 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생각해도 아찔한 순간입니다. 그래서일까요? 현충일 오전 열 시 목련 사이렌에도 화들짝 놀라 전전긍긍한 것은 저뿐만이 아닐 겁니다. 이미 벌어진 일은 뒤로 하고 앞으로 우리는 지역 내 재난상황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인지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본 의원은 크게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첫 번째, 사이렌을 추가로 설치해야 합니다. 이번 사태 때 주민들이 가장 많이 이야기한 것은 사이렌 경보음을 듣지 못했다, 안내방송 시에 무슨 말을 하는지 안 들린다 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사이렌인데요. 저렇게 보통 건물 옥상 위에 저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이렌은 경보음과 안내방송이 송출되는데요. 경보음의 경우에는 약 육백 미터 반경까지, 안내방송의 경우 약 삼백 미터 반경까지 전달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한 소리 간섭을 고려하여 사이렌 간의 거리가 일 점 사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 다음 사진. 강동구 관내에는 여덟 개의 사이렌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를 육백 미터 반경으로 그어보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 보시다시피 필연적으로 사각지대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구민에게 정확한 안내가 갈 수 있도록 추가 설치가 필요하다고 주장한 이유입니다. 두 번째, 경보음이 울린 뒤에 행동 요령 등을 담은 안내 문자 발송을 제안합니다. 이번 사태에서 확인했듯 생각보다 많은 주민분들이 가까운 대피소가 어디에 있는지, 혹 대피소가 없을 때 어디로 가야 하는지 등을 몰랐습니다. 위급재난 문자와 별개로 강동구에서 안내 문자가 발송된다면 주민분들이 차분하게 다음 행동을 준비하고 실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참고로 관내에는 총 백오십삼 개의 대피소가 있습니다. 대부분 지하 건물, 대부분 건물 지하 공간인데요.
주민 여러분께서 위급 시 지정 대피소가 어딘지 모르신다면 건물 지하로 이동하시길 권고드립니다. 더욱 상세한 대피소 위치는 행정안, 행정안전부의 국민재난안전포털, 안전디딤돌 앱 또는 강동구 데이터 플랫폼인 한눈에 강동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 지역구인 강일동, 상일 일, 이동, 고덕 이동 대피소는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으니까요. 캡처하셔서, 캡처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한 장씩 넘겨주세요. 마지막으로 대피소 내 구호물품 구비를 논의해봐야 됩니다. 대피소는 크게 정부 지원 시설과 공공 대피시설이 있는데요. 접경 지역의 경우 방공호 개념으로 일, 이일간 체류를 할 수 있도록 구호물품이 구비되어 있지만 후방 지역의 경우 일시적인 대피시설로 구호물품이 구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서울은 후방 지역으로 공공대피시설에 속하는데요. 일부 시범 지역을 선정하여 대피소 내 구호물품을 구비한 뒤 민간에서도 대피소 내 구호물품 구비가 가능한, 가능할지 혹 가능하다면 구비 시에 일부 비용 보조를 통해 강동구 전 지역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독려하는 방안은 없을지 등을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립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구민안전 더 이상 변명은 통하지 않습니다라는 오 분 발언을 통해 강일역 내 에이이디, 자동심장 충격기죠. 이 미설치를 지적하며 개선을 요구한 바 있습니다. 운 좋게도 이 소식을 들은 지역 내 봉사단체에서 에이이디를 기부하여 이른 시일 내에 강일역에 설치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그 서울시에서 강동구에 보통 두 대의 설치 예산을 줬는데요. 일, 일이구 참사 이후에 안전을 중시하는 서울시 정책 방향에 맞춰 강동보건소에서 백 대의 에이이디 설치 예산을 요구했고 실제로 받았습니다. 이런 게 적극 행정이고 구민을 살피는 행정이며 구민이 원하는 행정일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구청장이 가장 먼저 나서야 할 행정이기도 합니다. 구민의 안전은 최우선임을 특별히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